저번에 시청자분들께 가계부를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했는데요. 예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께서 메일을 보내주셔서 고르느라 정말 힘들었습니다. 사연 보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실 이 컨텐츠를 어떤 식으로 만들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제가 한 소비에 대해서는 반성하는 차원에서 스스로 저를 좀 비하하거나 재미있게 표현하거나 그런 부분이 가능하지만 시청자분들의 가계부여서 어떤 식으로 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보내주신 가계부를 바탕으로 저라면 어떻게 썼을지를 상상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저의 이야기가 절대적인 기준이나 옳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니라는 점, 또 사연자분들께 이렇게 살아라, 이게 맞는 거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절대 아니라는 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콘텐츠를 위해 사연을 보내주신 구독자분의 소비 패턴에 대해서 조언을 넘어서 악플이나 너무 부정적인 말도 삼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가볍게 재미로 봐주세요. 일단 먼저 사연을 짧게 요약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14년부터 유통업에 종사하고 있는 30살 미혼남입니다. 월급 실수령액은 330만원 정도입니다. 보통 월 지출이 200만원 정도 되는데 사회초년생 시절에는 네이버 가계부 등을 쓰며 아껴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만 소비 억제에 대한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 포기했습니다. 주로 돈을 쓰는 곳을 보면 식비나 카페, 가끔 쇼핑하는 수준입니다. 커피는 삶의 윤활유 같아요. 카페에서 커피 마시며 시간 보내는 걸 정말 좋아하다 보니 도저히 줄이기 어렵더라고요. 식비와 커피값만 줄여도 꽤 클 텐데 막막합니다. 그리고 보통 친구와 밥 먹거나 카페를 가면 제가 사거나 다른 친구가 사는 편인데요. 더치페이 하는 게 정말 어려워요. 뭔가 정냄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소비 지출이 불규칙적이라 예산 관리가 어렵더라고요. 너무 두서없게 적긴 했는데 한 달 100만원 이내로 지출하고 싶은데 뾰족한 수가 떠오르지 않습니다. 사연 감사합니다. 사연과 함께 한 달간의 가계부를 보내주셨는데요. 일주일간의 소비 패턴을 보면 한 달의 소비 패턴도 대략 어떤지 나오는 만큼 일주일치만 살짝 들여다보겠습니다. 산에서 내려오면서 월요일에 먹을 빵을 사셨네요. 저도 빵을 참 좋아해서 이건 뭐라고 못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꼭 그 빵집의 빵이 아니라 아침을 때우기 위한 용도라면 편의점 빵과 친해지는 것도 방법입니다. 어차피 밀가루는 몸에 다 안 좋거든요. 편의점 빵이라서 더 안 좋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침을 꼭 챙겨 드셔야 하는 편이 아니라면 빵을 사서 일하다가 한 11시 반쯤 먹으면 아침과 점심을 동시에 해결 가능합니다. 등산을 가셨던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등산 갔을 때는 김밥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장소별로 효율이 좋은 음식이 있는데 김밥을 등산로에서 사서 산 정상에서 먹으면 최고의 맛 효율이 생깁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길에 김밥 때문에 가방이 무거우면 운동도 더 됩니다. 김밥은 좀 아닌 것 같다 싶으시면 내려오시는 길에 보리밥집을 한번 찾아보세요. 저렴하게 한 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좋은 방법은 아침에 밥 먹고 산에 갔다가 하산 후에 집에 와서 밥을 먹는 겁니다. 그 다음은 카페에서 초코라떼를 드셨네요. 저도 예전에 카페에서 책 읽고 인터넷 하는 거 좋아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돈이 좀 아까워서 주말에 집에서 책을 읽자니 좀 우울하기도 하고 그래서 한참 주말마다 카페를 찾아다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했던 방법이 맥도날드를 가는 거였습니다. 맥도날드 커피가 참 저렴하더라고요. 커피 맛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신다면 맥도날드에 가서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좀 사람이 많은 시간대에 가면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이어폰 꽂고 클래식 같은 거 들으면서 책 읽으면 읽을만 하더라고요. 아니면 시립이나 구립도서관 로비 같은 곳에서도 저렴한 커피를 팔고요. 커피 없이 그냥 책 읽을 공간만 필요하다 싶으시면 서점에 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전 왜 그런지 사람 많은 곳에서 책을 읽으면 괜히 설레더라고요. 저녁에는 백화점 식품관에서 식사를 하셨네요. 사실 절약만 생각한다면 집에서 해먹는 게 제일 저렴한데요. 시간도 들고 하다 보니까 바쁜 경우에는 저도 가끔 사먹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요리를 잘 못하시거나 시간이 너무 많이 든다 생각되시면 마트나 시장에서 밑반찬을 좀 구매하시고 백화점이나 인터넷에 보면 반조리된 식품을 많이 팔거든요. 그런 거 냉장고에 넣어두셨다가 꺼내서 드시면 오히려 밖에 나가서 식사하시는 것보다 덜 귀찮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주변 김밥집에서 김밥 한 줄 사서 집에 와서 계란 후라이 하나 하고 상추랑 같이 드시면 제법 영양소도 챙기면서 간편하고 저렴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주말에는 가끔 한 끼 정도 굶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소화기관도 휴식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일요일은 좀 쉬게 해주세요. 월요일에는 책을 구매하셨네요. 책은 알차게 잘 읽으셨다면 정말 좋은 소비라고 생각됩니다. 사연 보내주신 분 블로그에도 들어가 봤는데 책을 정말 열심히 읽으시더라고요. 충분히 책값 몇 배 이상 얻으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사두고 읽지 못한 책이 많은데 일단 제가 반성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점심은 사내 식당에서 해결하셨네요. 정말 저렴하네요. 저도 가보고 싶습니다. 저녁에 먹을 반찬을 반찬가게에서 구매하셨습니다. 정말 현명한 소비라고 생각됩니다. 화요일 점심에는 빵을 드셨네요. 점심 먹기 귀찮을 때는 바나나 같은 거 사다가 드시면 건강을 좀 덜 해치면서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저처럼 오트밀도 괜찮고요. 제가 식사 부실하게 하다가 좀 아파본 경험이 있는데요. 건강할 때 귀찮다고 대충 먹으면 나중에 아파서 더 귀찮아집니다. 오후에는 카페에서 밀크티 라떼를 드시면서 잡지를 읽으셨네요. 6월 초 정도면 그렇게 많이 더울 때는 아니니까 비타민 D 합성을 위해서 공원 벤치 같은 곳에서 잡지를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 비타민 D가 부족해서 약을 먹고 있는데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불면증이 생긴다고 합니다. 저녁은 친구랑 같이 드시고 계산을 하셨네요. 더치페이에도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그냥 쿨하게 더치하자고 말하시면 대개의 경우에 큰 거부 반응 없이 더치페이를 할 겁니다. 어쩌면 친구분도 더치페이 하고 싶은데 정내미 없어 보일까봐 똑같이 말을 못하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수요일 아침에는 출근 전에 스타벅스에 들려서 책 읽은 후기를 정리하셨네요. 많은 직장인들이 출근 시간에 여유 없이 출근하기 바쁜데 정말 부지런하신 것 같습니다. 절약의 관점에서만 보자면 회사에 출근을 해서 책 읽은 걸 정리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회사에 커피 머신이 있다면 회사 커피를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회사에서 어느 정도 위치이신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일찍 출근하면 상사에게 눈도장 찍기도 좋습니다. 점심에는 엽기 떡볶이를 드셨네요. 사내 식당이 있는데 자주 안 가시는 거 보니까 맛이 별로 없는 곳인 것 같습니다. 점심 먹고는 카라멜 라떼를 드셨네요. 커피값을 줄이시려면 스스로 룰을 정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 카페는 하루에 한 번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카페에서 친구들과 특별히 무언가 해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편의점 커피를 하나씩 사서 회사 근처를 산책하게끔 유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런닝하기 전에 자유시간을 드셨네요. 사실 마라톤 대회 같은 곳에서 기록을 위해서 달리시는 게 아니라면 런닝은 공복에 하는 게 운동 효과가 더 좋다고 합니다. 공복 런닝에 도전해보세요. 목요일 아침에는 썬칩이 갑자기 아침에 과자가 땡겨 썬칩이 저는 눈 뜨자마자 땡긴 적은 없어서 이때 어떤 감정 상태이신지 제가 정확히 알 수는 없을 것 같지만 일단은 그냥 1,500원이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커피를 친구분 것까지 계산을 하시고 점심은 친구가 쏘고 카페에서 친구분 것까지 계산을 하셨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더치페이를 해도 될 만한 상황인데 말하기 좀 어려울 때는 친구가 밥을 먼저 계산을 했다면 커피값까지 계산하라고 말한 다음에 친구 계좌로 입금을 해주는 편입니다. 아니면 제가 밥값을 먼저 계산을 한 상황이라면 카페에 가서 친구에게 커피까지 내가 계산을 할 테니까 입금해줘 라고 말을 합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대부분 크게 불만을 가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구독자분들 중에서 더치페이를 하는 나만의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계산을 해보니까 커피값 15만원, 식비 55만원 정도를 쓰셨는데요. 책을 좋아하시니까 가끔은 서점에서 편의점 커피 마시면서 독서를 하시거나 아니면 맥도날드 가서 햄버거 하나 사고 콜라 대신 커피를 드시면서 주말 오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햄버거랑 커피가 생각보다 잘 어울립니다. 가계부 정리해서 보내주시는 게 꽤나 번거로우셨을 텐데 사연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연자분께는 스타벅스 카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시청자 가계부 컨텐츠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하면 재미있고 도움이 될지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